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 김문수 환상의 사인조 드림팀이 떴다. 이낙연까지 오인조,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일일 뉴친구님의 스토리입니다. 박지원 더불어민주당 공동선대위원장은 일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김문수 환상의 사인조 드림팀이 움직였다고 하면서 내란 종식, 지금은 이재명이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박 위원장은 이찍하면 김문수, 윤석열, 전광훈 삼 인 공동정권이 탄생, 내란이 계속된다. 김문수 찍으면 윤석열은 상왕, 전광훈은 태상왕이 된다고 하면서 투표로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윤석열은 전광훈 집회에서, 박근혜는 대구 서문시장에서 김문수 지지, 지지 메시지를 내는 등 김문수, 윤석열, 전광훈, 박근혜 환상의 드림팀 사인조가 떴다고 하면서 여기에 이낙연까지 나선다면 오인조 될 것이라고 비꼬았습니다. 국민의힘 김문수 대선 후보가 일일 경기도 수원 컨벤션센터 광장에서 열린 유세에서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김문수 환상의 사인조 드림팀이 떴다. 여기에 이낙연까지 오인조 된다고 했습니다. 요즘 날씨도 심상치 않습니다. 건강에 유념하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